우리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복음에 합당한 사역자의 자세와 목적, 복음에 합당한 사역자의 자세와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위탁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부르심을 받은 모든 성도들이죠. 목회자나 전도사, 사역자만 복음을 위해서 살라라고 부름을 받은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또 그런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합당한 자로 여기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사명을 담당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요, 복음을 위탁받아서 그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세상에서 성공한 자로 또 유명한 자로 힘 있는 자로 살고 싶었을 것입니다. 젊었을 때에는 한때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약해졌습니다. 무명해졌습니다. 힘도 없습니다. 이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이제 주의 복음에 합당한 사역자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사역한 사역의 자세를 살펴보면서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 것인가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을 누구의 마음으로 전하고 있습니까? 누구의 마음으로 복음을 가르치고 있습니까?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어디까지, 어디까지 헌신하고 있습니까? 교회를 섬기는, 성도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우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한번 생각하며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부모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이렇게 사역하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권위, 사도의 권위를 주장하면서 마땅히 요구할 것을 요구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부드러운 사람이 되어 온유한 사람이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온순한 마음으로 사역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모는 자녀를 실질적으로, 자녀들을 실질적으로 젖도 먹이고 낳지는 않았지만 정말 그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양육하는 어머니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어머니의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양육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교회를 섬길 때 주변 성도들 나이에 상관없이 그들을 양육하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대하고 계시는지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섬기고 계시는지요? 사도 바울은 또 한 가지 아버지의 마음으로 사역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너희 각 사람에게, 모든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경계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해서 내 자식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식으로 여겼다는 거예요. 자식으로 여기면서 권면도 하고 위로도 하고 잘못한 것이 있으면 훈계하고 훈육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듯 권면하고 위로하고 훈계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어머니의 헌신적이고 온유한 마음으로 사역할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강인하고 훈계적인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사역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렘브란트의 그림을 보게 되면, 돌아온 탕자의 그림 보게 되면 선이 두 개잖아요. 당연히 두 개죠. <laughs> 선이 두 개인데 선이 다르죠. 선이 다르죠. 하나는 되게 부드럽고 하나는 되게 거친 선이죠. 그래서 한 손은 어머니의 손이고 한 손은 아버지의 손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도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머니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다루십니다. 사도 바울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어머니 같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성도들을 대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혹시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기기가 힘드십니까? 지쳐 있습니까? 그렇다면 부모의 마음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변 성도들을 섬길 때도 부모의 마음으로 섬기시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과 교회를 섬기는 일에 우리를 합당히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섬기시기 바랍니다. 부모가 자식을 포기할 수 있나요? 그런 부모 흔치 않죠. 쉽지 않아요. 진정한 부모는 자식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산다면 우리 주변에 아직도 복음을 진정하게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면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시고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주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함께 성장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교회를 또 성도들을 섬겨 나가시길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어디까지 우리가 섬겨야 될까요? 생명을 주기까지, 생명을 아끼지 말고 섬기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몸소 고생할 뿐만 아니라 자기의 생명까지 아끼지 않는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과 함께 섬겼던 실라의 그런 수고로움을 너희가 다 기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사도 바울은 일반적으로 가면은 그 도시에 좀 유명한 사람들, 부자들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숙박을 하면서 대접받으면서 생활할 때가 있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는 그렇지 못했던 것 같아요. 후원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밤낮 수고했대요. 밤과 낮을 가리지 않고 텐트를 만드는 일을 했는데 텐트 만드는 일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경제적으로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경제적으로 성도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는 스스로 일을 하면서 복음을 전파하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목숨까지도 아끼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는 생명까지 목숨까지 주는 것이 아깝지 않죠. 사도 바울이 그랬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구원을 위해서요, 자기의 생명까지도 기꺼이 주고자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는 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인생을 살 수 있었던 것은 부모의 마음으로 섬겼기 때문인 거죠. 어머니의 마음과 아버지의 마음으로 섬길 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부모의 마음과 같이 자식을 포기할 수 없고 자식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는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말로 교회를 사랑한다, 주님을 사랑한다, 복음을 위해서 산다라고 하지만 진정으로 자신의 목숨까지 내어줄 수 있는 사람이 어느 정도 있을까요? 생명까지 내어줄 정도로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주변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을까요? 우리는 교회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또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목숨을 내놓고 있는지요? 생명을 내놓고 있는지요? 진정으로 누구를 훈계하더라도 가르치려고 하더라도 정말 사랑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내 마음에 불편해서 그 사람에게 훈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에게 다가가고 섬기고 있는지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섬기고 성도들을 섬겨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이렇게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며 부모의 마음으로 사랑해야 되는 목적이 분명해야죠. 목적이 분명해야 됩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그 목적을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에 합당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이렇게 희생하는 거예요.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는 너희를 부르사 자기 나라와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행하려 함이라 라고 분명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서 하나님께 합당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 그들을 훈계하고 양육하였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세우고 함께 교회를 이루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단순하게 천국 가기 전에 뭐 어디 스테이션에서 기다리는 것 아니죠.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로서 거룩한 삶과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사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저에게는 분명합니다. 하나님께 합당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사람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한번 힘써보기를 원합니다. 부모의 마음, 자녀를 포기할 수 없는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서로 사랑하고 섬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의 수고뿐만 아니라 우리의 밤낮 수고하는 수고뿐만 아니라 생명까지도 내어주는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 사랑합시다. 그러면 우리 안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 한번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여서 성도들 안에 이곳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임하시는 천국과 같은 모임이다, 천국과 같은 교회다라는 이야기가 들릴 정도로 우리 서로를 섬겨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초대교회를 보면서, 예루살렘 교회를 보면서 그들은 우리와 다르다라고 칭찬하는 것처럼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이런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어머니의 부드러운 마음과 아버지의 강인한 마음과 생명까지 내어주는 마음과 우리 교회가 세워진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사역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